그래서 어, 이 이거를 대충 어떤 식으로 하는지 간단하게 한번 어, 한 번만 해볼게요. 그래서 이렇게 세팅이 이렇게 돼 있고, 자, 이제 고양이 후작으로 한다고 생각을 해볼게요. 그래서 고양이 후작 같은 경우는 이제 맨 먼저 birdsong에 있는 건 굉장히 간단하죠. Place one wood at each sawmill. 그러니까는 그러니까 sawmill이 이 이거 이 건물이 sawmill이거든요. 어 그래서 이제 이 나무 나무 자원 토큰을 지금 sawmill이 있는 곳이 여기 하나밖에 없어서 여기에 이렇게 놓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daylight인데 daylight의 첫 번째 craft 할 수가 있는데 이건 지금은 skip하도록 하겠고요. 그리고 이제 세, 액션 세 번 플러스 이렇게 이 얼마만큼의 이 새 카드를 어, 쓰느냐에 따라 또 그만큼 할 수가 액션을 할 수가 있는데, 저 같은 경우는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예를 들어 어, 새 카드 두 개, 두 장을 써서 총 그러면은 액션 다섯 번을 할 수가 있겠죠. 어, 그러면은 이 중에 그냥 중복도 가능하고 이 중에 아무거나 다섯 개를 하면 돼요. 그래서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는 그러면은 어 뭐 어, 여기에 음, 이 중에 뭐 이런 이 어 뭐 워크샵을 여기에 짓는다고 할게요. 여기에 이렇게 지, 지을 수가 있고 그렇게 이제 액션 한 번을 썼죠. 그리고 이제 recruit도 할 수가 있는데 recruit는 그러면 제가 어, 이, 이 recruit 건물이 있는 곳에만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recruit를 두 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두 warrior를 이제 생성을 했고, 그럼 이제 액션을 세 번을 썼으니까 두 번 남았죠. 그래서 이제 어, 한 번은 뭐 이렇게 예, 여기에 있는 이 그 어, warrior를 여기에 이렇게 이동하는 액션을 뭐 한번 쓰겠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도 예를 들면 배틀이 한, 한 번이 남았는데 배틀을 뭐 여기에서 이렇게 여기 이, 어, 그 이어리 왕조한테 싸움을 걸겠다 해가지고 이제 배틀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배틀에 대해서는 어, 다른 영상에서 어, 좀 더 자세히 소개드리도록 할게요. 어, 그리고 이제 daylight를 다 했으니까 evening을 할 차례죠.
음, 아, 그리고 잠시 말을 안 해드린 게 있는데 여기에 보시면은 방금 이 건, 워크샵 건물을 지음으로써 이렇게 여기에 이게 그 어, 점수가 이렇게 드러났잖아요. 플러스 어, 이라고. 이 점수가 드러날 때마다 어, 점수 그에 해당하는 점수만큼을 얻습니다. 그래서 이거 워크샵 이 여기에 해당하는 워크샵을 지었으니까 점수가 이제 이 올라가는 거겠죠. 뭐 이제 점수는 뭐 이렇게 uncover 할 때마다 뭐 이렇게 다른 점수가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어, daylight를 방금 했으니까 이제 evening을 하면 되고 evening도 간단하죠. 그냥 카드를 한 장 뽑고 그리고 어, 이, 이 아이콘이 있는 자기 개인 보드판에서 어, 이 아이콘이 있는 숫자만큼 더 이렇게 뽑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예를 들면 여기가 있겠네요. 이, 네, 이렇게 있다고 했, 한, 한당, 어, 한다면은 어, 한 장 플러스 여기랑 이렇게 두 장 해서 총 세 장을 뽑게 되는 거죠.